7월 6일 월요일 Q13 기도하는 한 사람 열왕기하 3장 14절에서 19절까지입니다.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만 유다의 왕 여호사밧만 여기 없었어도 나는 왕을 쳐다보지도 않았고 왕에게 관심을 두지도 않았을 것이요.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골짜기에 도랑을 여러 개 파라고 말씀하셨어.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 너희는 바람이 부는 것도 비가 내리는 것도 보지 못할 것이나 이 골짜기에는 물이 가득 차게 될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와 너희가 기르는 가족과 짐승이 물을 마시게 될 것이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이 일은 작은 일에 불과하오. 여호와께서 왕들이 모압을 이길 수 있게 해 주실 것이요. 왕들은 성벽이 있는 굳건한 성과 모든 중요한 성을 멸망시킬 것이요. 모든 좋은 나무를 넘어뜨릴 것이며 모든 우물도 못쓰게 만들 것이요. 그리고 그 땅의 모든 기름진 들을 돌무더기로 만들 것이요. 말씀 보며 생각하기. 북이스라엘 왕 요람과 남유다 왕 여호사밧, 에돔 왕은 힘을 합쳐 모압과 싸우러 가던 길에 물이 없어 위기에 처했어요. 요람은 우상을 섬긴 죄를 회개하지 않은 채 이 위기만 잘 넘겨 전쟁에서 이기고 싶어 했지요. 하지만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찾았어요. 그러자 엘리사 예언자가 골짜기에 도랑을 파라고 하며 하나님이 그들을 살리실 뿐 아니라 모압도 넘겨주실 거라고 전했어요. 하나님은 요람이 여호사밧처럼 자신을 찾고 회개하길 바라며 물을 주시고 모압과의 싸움에서 이기게 하신 거예요. 요람처럼 욕심이 많으면 아무리 사건이 와도 깨닫지 못한다는 걸 기억하도록 해요. 나아가 여호사밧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한 사람이 되기로 다짐해 보아요. 내 마음에 질문하기. 요람처럼 위기가 찾아와도 하나님을 찾지 않는 일이 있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깨닫지 못하는 날 위해 누군가 기도해서 위기를 벗어난 적이 있다면 언제인가요? 말씀 따라 적용하기. 달콤한 딸기 아이스크림을 만든 뒤 내가 대신 기도하며 은혜를 나누고 싶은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나눠 먹어보아요. 딸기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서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말씀대로 기도하기. 저도 여호사밧처럼 하나님을 찾고 기도해서 위기에서 벗어난 은혜를 전하기 원해요. 그동안 요람처럼 깨닫지 못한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제 마음에 찾아오셔서 저를 변화시켜 주세요. 보석간증입니다. 하나님이 보이신 기적 6학년 신자림. 엄마와 저는 3학년 봄방학 때 다른 분의 소개로 지금 다니는 교회에 왔어요. 하지만 아빠는 아무리 졸라도 교회에 안 오셨지요. 그러다 보니 저는 아빠가 끝까지 교회에 안 오실 것 같아 절망했어요. 그런데 제가 4학년이 된 날 엄마는 저를 축하하기 위해 가족이 함께 예배드린 후 외식하자고 하셨지요. 그래서 아빠는 할 수 없이 교회에 같이 가셨어요.
그때 교회 소그룹 분들이 친절하게 맞아주셔서 아빠는 그 후로도 계속 교회에 나오셨어요. 작년부터는 교회 소그룹에도 참여하셨고요. 이런 일들이 생기자 제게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 하나님에게는 작은 일임을 깨닫고 감사했지요. 이제는 문제가 생겨도 절망하지 않고 기도할게요. 적용하기. 문제가 생겨도 그 상황만 보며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할게요. 남유다 왕 여호사밧의 기도가 주위의 모든 나라를 살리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봤습니다. 설교 시간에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 이스라엘은 정말 물이 귀해서 이러한 일들은 정말 일어날 수 없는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물을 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러한 기적의 역사들을 우리에게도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특히 요즘 코로나 시대에 교회에 대한 많은 비판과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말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그러한 말들에 귀를 기울이기보다 여호사밧같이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 코로나가 모두 사라지는 기적을 맛볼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 나와 우리 가족을 위해 그리고 이 사회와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우리 초등부 학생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